안녕하십니까. 치과교정과 전문의 조재형 치과원장 조재형입니다. 오늘은 성장기 어린이의 교정치료 시 성장 시기 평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성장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일률적인 속도로 꾸준히 동일한 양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춘기 급성장을 하는 시기가 있고 언젠가는 최고점에 도달하며 시간이 지나면 그 성장 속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성장 시기에 관련된 정보는 교정치료를 시작하고 종료하는 데 매우 중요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특히 턱 성장에 문제가 있는 아이의 경우에서 예를 들어 주걱턱 양상이 있거나 아니면 아래턱이 좀 작거나 하는 경우에서는 언제 교정치료를 시작할지 그리고 치료를 언제 종료할지는 성장 시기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서 이러한 시기에 관련된 정보는 교정치료에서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을 시기별로 나누어 보면 유아기와 소년기 그리고 청소년기를 거쳐 성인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사춘기 성장, 즉 청소년기의 시작이 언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언제가 최고점인지, 그리고 언제부터 성장이 감소되기 시작하는지를 아는 것은 성장을 이용한 교정치료에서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이러한 성장 곡선은 사람마다 차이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이것을 개별화하여 치료 계획에 반영시키고 이에 따라 치료를 시작하고 그리고 조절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이러한 사춘기 성장은 남녀 환자에 따라서 상당히 차이가 있으며 대체적으로 한 이 년 정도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턱 성장을 이용한 교정치료에서 그리고 턱 성장이 문제가 있는 환자에서 치료할 때는 이러한 부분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래턱이 작은 경우에 아래턱을 성장시켜주는 것이, 성장 촉진시켜주는 것이 필요하며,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래턱 성장이 과하고 위턱 성장이 열성장인 경우에서는 반대로 아래턱 성장을 억제하고 위턱 성장을 촉진시켜주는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이 방사선 사진은 아래턱 성장이 좀 부족한 환자의 경우 적절한 성장 시기를 이용하여 교정치료를 통해서 아래턱의 추가적인 성장을 얻었던 경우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왼쪽보다 오른쪽에서 아래턱이 약간 더 전하방으로 성장된 것을 볼 수 있으며, 이것을 어, 그림으로 그려보면 확실히 우측에 비해서 좌측의 경우에서 어, 우리 두개골에 있는 기준선에 비해서
아래턱의 기준선을 내렸을 때 좀 더 수직에 가깝게끔, 즉 아래턱이 전하방으로 성장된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교정치료에서는 손방사선 사진을 촬영하여서 환자의 성장 시기를 평가하고 치료에 반영합니다. 물론 환자의 사춘기 성장 변화, 즉 이 차 성징의 변화, 예를 들어서 남자 어린이에서 뭐 고환 부위에 변화가 있거나 여자 어린이에서 가슴 부위에 발달이 있거나 아니면 초경을 시작하거나 이러한 정보도 매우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성장 시기를 평가를 할 때 교정치료에서는 이러한 환자의 이 차 성징에 관련된 변화와 더불어 손방사선 사진을 촬영하여서 평가를 하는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체적으로 손방사선 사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손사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손사진이 있는데요. 좌측은 어, 대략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정도 되는 나이가 어린 환자의 손사진이고, 우측은 대략 한 중학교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 한 일, 이 학년 정도 되는 성장이, 어, 최대 성장이 일어난 후 완료되고 있는 시점의 환자의 사진입니다. 물론 손의, 손사진의 크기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도 있지만, 어, 구체적으로 보면 뼈 마디에, 어, 융합되는 정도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손 사진을 그냥 보지 않고 붉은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에 골 형태의 변화를, 어, 전문적으로 평가해서 판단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판단하는 방법을 일반인들께 설명드리는 것은, 음, 옳지 않은 것 같고, 가장 쉬운 부분에, 어, 우리가 쉽게 리딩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지손가락의 부분에, 지금 사진의 엄지손가락 부분의 뼈 변화를 보면 엄지손가락의 내측 부위에 하얀 뼈가 처음에는 없었는데, 어, 점차 생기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좀 더 뚜렷해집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의 내측에 있는 뼈가 생기기 시작하면, 아, 이때부터 사춘기 성장은 시작된다, 이렇게 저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손사진은 중지 가운데 손가락 부위인데요. 이 부위의 뼈가 처음에는 바둑알 모양처럼 돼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위로 뻗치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위의 뼈랑 붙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성장판이 닫혀가는 것을 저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상 설명드린 것처럼 오늘은 성장기 어린이의 교정치료에서 성장 시기를 평가할 수 있는 손방사선 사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어린이의 교정치료에서 꼭 사용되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턱 성장에 어, 약간의 문제가 있는 턱 성장을 촉진시켜야 하거나 턱 성장을 억제하여야 하는 성장기 어린이의 교정치료에서는 성장 시기를 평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이때 손방사선 사진을 잘 활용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교정치료를 할 수 있고 치료 후 결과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성장기 어린이의 성장 시기를 평가하는 방법, 손방사선 사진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